네, 저는 어, 가톨릭의대 서울성모병원 비뇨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유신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주로 보는 진료 분야는 비뇨기과 내에서도 어, 전립선암, 신장암, 그 다음에 방광암의 이 비뇨기 종양 부분을 전문으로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고요. 어, 원 내에서는 가톨릭 암연구소 부소장을 직을 수행하고 있고, 어, 대외적으로는 대한비뇨의학회 학술위원, 그다음 대한전립선학회의 어, 대외 협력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뼈 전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전, 그러니까 진행을 많이 하는 환자입니다. 그래서 전립선암, 신규 전립선암 환자가 발생되는 때에 실제로 뼈 전이가 같이 발견되는 환자의 경우는 우리나라 뭐 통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십칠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는 보고가 있고요. 어, 실제로 이거는 이제 전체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 저희가 사 기 이상, 즉 초기가 아니고 진행을 하고 전이가 발생되는 전립선암 환자들 중에서는 사실은 뼈 전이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까지 육박되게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즉 전립선암의 특징은 뼈 전이가 굉장히 많이 되고요. 전립선암이 진행을 해서 전이가 된다 그러면은 다른 장기보다도 뼈 전이를 우선적으로 제일 많이 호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뼈 전이가 많은 암종으로 전립선암, 그다음 유방암, 폐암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아마 전립선암이 다른 두 암에 비해서 못지않거나 오히려 더 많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암이 뼈로 전이를 하면 어, 특징적으로 뼈가 약해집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뼈가 약해지게 되고요. 뼈가 약해지게 되면은 뼈가 부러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뼈라는 것이 하는 역할이 어떻게 되냐, 우리 몸을 지지하고 지탱해주고 운동을 관할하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물인데요. 그 뼈가 부러짐으로써 이런 운동 능력, 활동 능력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가장 전립선암이 지-, 어, 뼈 전이가 많이 되는 부분이 이 골반, 그 다음에 척추 쪽, 그 다음에 어, 대퇴골 쪽인데요. 어, 이쪽에 이제 전이가 돼서 부러지게 되면은 당연히 활동도, 어, 지장을 초래하게 되고, 척추에 전이가 되면은 척추뼈가 부러지면 척추 안에는 척수라고 하는 중추신경계의 핵심인 신경다발이 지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런 척추 압박골절이 생기면은 이 신경을 압박하고 누르고 손상을 일으키게 됨으로써 감각도 마비되고 운동신경도 마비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환자들이 활동을 못하게 되고 누워서만 지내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오는 여러 가지 합병증, 대표적으로 폐렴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됨으로써 일단 사망을 초래하게 되는 됩니다. 그래서 통계에 따르면 이러한 뼈 합병증이 발생했을 때 암종마다는 좀 다르지만 거의 일 년 전후해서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뼈전이가 있는 전립선암 환자들은 대부분 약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약물 치료의 근간은 호르몬 치료라고 하는데, 이 남성 호르몬을 차단하는 겁니다. 왜 여자분들 폐경 이후에 골다공증 많이 발생하시죠? 그게 이제 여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오는 건데, 남성 호르몬을 차단해도 뼈가 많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호르몬 치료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타민 D와 칼슘 제제를 꾸준히 복용하라고 먼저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건 이제 생활상에서 지켜지는 거고, 그 다음에 꾸준한 운동을 해서 하중을 줌으로써 뼈를 좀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하게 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골전이가 있을 때 있던 약물적 치료 제제로서 어, 선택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과거부터 지금까지 오던 제제가 크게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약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데노수맙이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데노수맙이라는 약물이 보다 최근에 나온 약물로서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뼈전이와 관련된 골 관련 합병증 예방과 관련해서 최근에 나온 데노수맙이 여러 가지 합병증 예방 프로파일이 조금 더 좋게 개선한 방향으로 나왔고, 합병증과 관련해서도 조금 더 감소하게 나와서 어, 최근에는 어, 데노수맙을 조금 더 선호하고 있는 것 같고, 특히 암 치료의 가장 그 근간이 되고 기본으로 삼고 있는 게 엔씨씨엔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어, 가장 그 트렌드를 반영해서 기준을 반영해서 권고를 하고 있는데, 이, 이 데노수맙이라는 약이 가장 preferred 옵션으로 지금은 제시되고 있고, 아마 교과서적으로도 첫 번째 옵션의 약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골전이가 어, 조금 가 있는 거와 많이 가 있는 거 완전히 나중에 예후가 너무너무 다르게 됩니다. 결국 이 뼈전이의 합병증이 가장 무서운 건데, 뼈가 많이 망가지기 전에 빨리 치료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우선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환자도 그렇고 의사도 그렇고 언제나 뼈 전이에 대해서 주지를 하고 있고 어, 치료 시점은 뼈 전이가 발견되면 사실은 의학적 판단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가급적 많이 망가지기 전에 일찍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어, 언제까지 치료를 해야 될 것이냐. 사실은 어, 이 뼈 전이와 관련한 것을 잠깐 아까 말씀을 드리면, 이 지금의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약제가 전이된 뼈에 살고 있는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암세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암세포가 이 차적으로 골 파괴하는, 골 파괴 세포에 영향을 주는 것을 차단하는 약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언제까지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암 치료를 계속 해야 된다면 사실은 계속 이 치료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 의학적으로 맞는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립선암 처음 진단되었을 때 환자들 반응이 굉장히 다양하십니다. 근데 아마 대부분이 전립선암이다, 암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실망도 하고 낙담도 하고 충격을 많이 받으시죠. 그러나 현재까지 어, 전립선암의 치료법은 굉장히 발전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의사의 판단과 기준, 그 다음에 선택을 상의해서 잘 따라오시면 많은 분들의 환자분들은 크게 좋은 효과를 얻고 어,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교수님 오늘 감사드립니다.